안녕하세요. 토지사랑 박소장입니다. 자, 계곡 멋지죠? 지금 이 계곡 안에 다슬기가 지금 까맣게 지금 시야에 새까맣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이 멋진 계곡을 가까이 두고 있는 주택과 과수원입니다. 자, 위치는 청송군 부남면 중기리입니다. 자, 중기리 제일 안쪽에 들어오시면은 우리 주택, 그리고 주택 앞마당이 과수원입니다. 그리고 멋진 쉼터 공간으로 정자도 지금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정자 바로 옆에 이렇게 수량이 꽤 많은 개울을 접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철제 사다리까지 놓여져 있으니까 여름에는 우리 수량이 더 많겠죠. 자, 여기 물놀이 해가면서 과수원 가꿀 수 있는 전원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기 나가시면은 우리 지방도까지는 약 한 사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나가시면은 지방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나가시면은 우리 면소재지 약 한 십오 분 거리, 자, 군청과 우리 고속도로 아이씨 약 한 삼십오 분 정도 거리이고, 지방도 사 점 오 킬로미터 나가셔서 우측으로 가시면 우리 청하 북포항이 또 가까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고속도로 아이씨까지 약 삼십 킬로미터 정도 위치에 우리 올 주택이 있습니다. 자, 우리 마을 초입 부분입니다. 자, 우리 계곡을 가까이 두고서 오늘 앉아있는 매물입니다. 자, 바로 앞에 우리 기와로 되어서 주택과 그리고 마당 앞에 지금 과수원이 자리하고 있죠. 과수원입니다. 자, 들어가는 초입 부분이 이렇게 아주 멋집니다. 바로 들어가는 입구에는 아주 깨끗한 지금 이렇게 계곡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자, 이 물은 우리 주택 옆으로 해가지고 쭉 흘러내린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우리 들어오시면은 마을 한 이웃들은 한 십여 가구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자리하고 있고, 마지막 왼편 쪽에 우리 올 주택이 있습니다. 자, 왼쪽에 한번 볼까요? 자, 우리 마을 공동으로 사용하고 있는 주차장 겸 쉼터 있고, 뒤편에 우리 본 토지에 앉아있는 또 쉼터 공간 정자가 있고, 개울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멋진 개울이 자리하고 있고 우리 주택입니다. 여기 보니까 지금 주택 뒤편입니다. 자, 왼쪽에 보일러실 공간, 또 우측에 또 여기는 주택 내에 방 두 칸에 각각이 욕실 하나씩, 욕실 두 칸, 방 두 칸, 거실이 아주 넓은 거실이 또 두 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뒤편에는 텃밭 겸 유실수, 뭐 매실하고 이렇게 감나무하고 식재대가 있죠. 자, 주택 뒤편입니다. 자, 이웃 간에 이렇게 울타리, 이쁜 울타리 해서 경계가 이렇게 잘 나와 있습니다. 주택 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우리 주택 바로 앞에까지 이렇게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고 우리 주택입니다. 자, 대지가 이백 평입니다. 자, 건평이 이십육 평. 자, 천구백오십 년도에 승인이 되었지만은 아주 리모델링을 잘 했습니다. 자, 지금 리모델링을 완벽하게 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아주 넓은 주택으로 지금 이렇게 정남향입니다. 앉아 있고, 그리고 우리 넓은 마당과 자, 과수원입니다. 자, 현재 사과는 삼 년생부터 그 다음에 또 연생이 현재 사과가 열리고 있는 연생이 있는 몇 그루도 있고, 그 다음에 내년에 좀 보식을 하려고 또 한 백이십여 주를 지금 준비해 둔 것도 있습니다. 자, 먼저 주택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택은 대지가 이백 평이고 건평이 이십육 평이지만 아주 더 넓게 지금 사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십시오. 자, 왼 바깥에서 보니까 지금 굴뚝도 하나 나와 있죠. 난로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남향으로 앉아 있는 따뜻한 주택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주택 내부입니다. 자, 들어오시면은 바닥에 이렇게 원목 마루 깔았죠. 그리고 천장에도 이렇게 편백으로 마감을 하셨고, 앞에 햇살 잘 들어오게 이렇게 통창과 환기창으로 해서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과수원 바로 앞에 보이죠? 과수원과 자, 왼쪽에 임야까지 보입니다. 자, 우리 임야는 국유림 임야에서 약 백, 백만 평 이상의 국유림 임야가 왼쪽에 포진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아주 넓은 거실이죠. 자, 거실이 아주 넓은 거실이 입구에 하나 이렇게 앉아 있고 또 중간 거실이 또 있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에어컨 있습니다. 자, 에어컨 이거 그대로 두고 가십니다. 자, 중간에 들어오시면은 중간 거실 이렇게 있어요. 자, 여기 예전부터 있던 거실이라고 보시면 되고, 바깥에는 조금 더 증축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여기도 지금 벽걸이와 스탠드형 에어컨 두 대 있습니다. 참 총 세 대 에어컨 있는 거 그대로 두고 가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안에 들어오시면은 방이 두 칸, 주방, 그리고 안에 욕실이 두 칸 있다 이렇게 보시고 다용도 공간도 따로 나와 있습니다. 전 먼저 들어오셔가지고 우측에 다용도 공간입니다. 자, 바깥쪽에, 바깥쪽에 지금 보일러실이 있고, 여기는 다용도 공간으로 여러 가지 주방기구라든지 뭐 옷도 갖다 놓으시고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방입니다. 자, 주방에는 지금 일자형 상하부장 싱크대 있고 마을 상수도 활용하고 계시고 인덕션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집 내부는 아주 깔끔하게 잘 가꿔져 있고, 자, 여기에 욕실입니다. 욕실이 이렇게 돼 있고 깔끔하게. 자, 얼마 전에 또 리모델링을 또 새로 하셨답니다. 타일도 새로 갈고 해서 아주 지금 깨끗한 상태입니다. 자, 문이 부엌에서도 바로 들어갈 수 있게 방 한 칸은 되어 있고요. 자, 중간 방입니다. 자, 안방으로 활용하고 있는 방입니다. 자, 침대 갖다 놓으시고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자, 또 두 번째 방입니다. 자, 중간중간에 좀 행가를 갖다 놨기 때문에 방으로 활용하고 있고, 자, 여기도 뒤편에, 자, 예전에는 화장실 없었습니다. 하나만 있는데 이번에 또, 화, 또 화장실을 뒤편에 다시 조금 더 이렇게 활용해서 공간을 활용해서 화장실을 다시 또 이렇게 빼놓으셨습니다. 자, 화장실 옆에 여기에 또 다용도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거 문 밖에서 들어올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 가지 여러 군데 짜투리 공간을 이용해서 구석구석이 정말 활용을 잘 하고 계십니다. 자, 주택은 예전에 지은 일반 목구조 주택이지만은 아주 활용을 잘 하고 계십니다.
자, 중간에 우리 방에서 바로 나오면 맞이하는 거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요걸 그냥 방으로 활용을 하셔도 됩니다. 자, 바깥에 나오면 아주 넓은, 여기는 뭐 여러 가지 지금 빨래도 건조하시고 작업도 하시고 여기에 난로까지 설치되어 있으니까 뭐, 그리고 낮에는 남향이라서 해가 늦게까지 이렇게 다 들어옵니다. 자, 주택 내부였습니다. 자, 주택 뒤편에 보일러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기름 보일러입니다. 오, 기름 탱크가 너무너무 크죠? 뭐 여기 한 드름 넣어놓으면은 일 년 아닌 이 년도 거의 뗄 것처럼 보이는 아주 큰 기름통. 자, 기름 보일러입니다. 자, 우리 주택 한번 쭉 둘러봤죠. 과수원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수 묘목이 아직 어린 상태입니다. 삼 년생도 있고 작년에 보식을 한 과수 묘목도 있습니다. 지금 조금 달린 거는 그나마 한 삼 년 정도 이상 된 것도 있고, 얘들은 올해 식재했다고 보시면 되겠죠. 대부분이 가을 부사입니다. 전체적으로 과수원이 구백팔십삼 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중간중간에 지금 대지 앞부분과 옆에 있는 저 정자 앞에 지금 사과 묘목을 식재 안 한 면적이 제법 있습니다. 조금 더 사과 묘목을 식재를 하셔도 됩니다. 자, 여기 보니까 다른 집에 창고가 보이죠? 경계는 창고 뒷면부터 시작해서 우리 과수가 식재되어 있는 쪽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쭉 둘러보면은 옆집과 우리 과수원 사이에 자, 경계는 여기 보시니까 지금 여기 창고 있습니다. 붉은색 지붕을 기준으로, 그리고 전주 있어요. 자, 요 나무 그루까지가 우리 과수원이다. 그리고 우측은 다른 분의 과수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과수원이 전원주택 생활하시면서 가꿀 수 있는 약 천여 평 이하의 과수원이니까 우리 뭐 쉬엄쉬엄 가꾸셔도 될 정원수 정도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죠. 자, 이제부터 과수를 묘목을 쫙 가꾸셔야 되니까 뭐 초보분이 오셔도 충분히 가꿀 수 있는 과수원입니다.
자, 우리 과수원 우측에는 지금 쭉 계곡이 흐르고 있습니다. 자, 계곡을 접하고 있는 과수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우측에 우리 계곡 옆에는 하천정비공사해서 이렇게 제방이 잘 쌓여져 있습니다. 자, 우측에 이렇게 계곡물이 쭉 우리 토지 주위에 이렇게 흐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있는 임야는 국유림입니다. 자, 이쯤에서 제가 오늘 우리 매물에 설명을 한번 드리고 농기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오시면 우리 본주택이 앉아 있고 마당, 그리고 앞에 바로 과수원, 그리고 과수원 앞에 보시면은 이렇게 나무 식재 안 한 부분들이 자, 꽤 있죠. 자, 여기는 나무 식재를 더 해도 되고, 자, 우리 농기계, 과수원에 필요한 농기계는 에스에스기랑 리프트기 뭐 다 있습니다. 예, 예초기까지. 자, 이거 그대로 다 두고 가신다는 거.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우리 쉼터 공간까지 지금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와서 음, 과수원 관리하시면서 전원생활을 하시면은 좋은 매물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여기 앞에 보니까 지금 붉은색 지금 우리 저온 창고와 그리고 건창고가 있습니다. 지금 농사용 기계들을 다 여기에 지금 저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얘의 지목이 지금 답입니다. 자, 백삼십육 평의 답과 그리고 우리 과수원 일부에 이 창고가 걸쳐 있습니다. 자, 아쉬운 점은 이 창고가 무허가 건축물입니다. 자, 답 위에 당연히 건물이 있으니까 우리 농지취득 자격증명원이 발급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소유권 이전하기 전에 지금 주인분께서 일단 철거를 해 주십니다. 농지취득증 발급할 수 있게 이렇게 철거해 주실, 드릴 테니까 들어오시는 분은 여기에 다시 정확하게 건축 설계 내어서 창고를 직접 다시 지으셔야 됩니다. 자, 이거 철거까지는 해주십니다. 소유권 이전할 수 있게까지 그것까지는 해주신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자, 그러면 그래도 안에 지금 아주 농기계하고 정리를 잘 해놨습니다. 자, 여기 안에 있는 것들 지금 현재 시야에 보이는 요 에스에스기 밖에 하나 있죠. 자, 오백 리터짜리. 그리고 안에 보시면은 자, 이 층으로 해가지고 택배 박스라든지 농기계하고 전부 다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 필요한 것들은 다 그대로 두고 가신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 보니까 지금 에스에스기 약치고 운반할 때는 이렇게 운반하는 운반기구, 운반차죠. 그리고 풀베는 예초기, 그리고 옆에 보면 또 관리기 있습니다. 자, 관리기 선반에 여러 가지 우리 농자재들이 있고, 그리고 우리 사과 따거나 작업 전지하고 할 때 활용하는 리프트기도 여기 있습니다. 자, 여러 가지 뭐 비료라든지 지금 여기 있는 것들 우리 다 농사에 필요한 것들입니다. 이거 다 그대로 두고 가시는데, 단지 이 건물 자체만은 무허가 건축물이기 때문에 철거는 해준다. 농취증이 나올 수 있게 여기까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우리 쉼터 공간으로 마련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자, 우리 현재 답 한 필지 백삼십육 평 뒤쪽에 흐르고 있는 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쉼터 공간 뒤에, 자, 여기 바로 내려갈 수 있게 철제 사다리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이거 타고 바로 내려가면 되겠습니다. 자, 뒤쪽에는 이렇게 아주 높게 옹벽하고 자연수가로 해가 다 해놨고, 아까 저기 위쪽에는 또 얼마 전에 새로 제방공사를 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뭐 물 걱정, 그다음에 혹시 여기 무너지지 않을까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계곡 쪽으로 한번 이렇게 내려와 봤습니다. 자, 우리 주택입니다. 자, 주택 옆에 우리 마을 공동으로 활용하고 있는 주차장 겸 정자 한 동이 있죠. 그리고 이렇게 주택 바로 옆에 이렇게 너럭바위 위로 아주 깔끔하게 시원한 물소리 내면서 흐르는 계곡을 바로 옆에 이렇게 두고 있습니다. 자, 뭐 지금 다슬기가 새카맣게 우리 시야에 들어오고 있고, 지금 여기 쉼터 공간입니다. 자, 정자가 마련되어 있죠. 자, 여기서 우리 간단하게 여름에 보양식 해 먹어가면서 우리 과수원도 가꾸고 전원생활 누릴 수 있는 멋진 공간입니다. 자, 오랜만에 다슬기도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다슬기가 새까맣죠? 자, 아주 큰 다슬기가 이렇게 많습니다. 자, 깨끗한 이렇게 물 위에 아주 많은 다슬기도 이렇게 자라고 있는 멋진 계곡을 우리 주택 옆에 두고 있다는 거 큰 복이겠죠? 자, 지금까지 청송군 부남면에 있는 주택과 과수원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토지사랑 박소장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